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이뻐. 아, 이제 사막여우 닮았어. 자세히 보면 볼수록 이 친구도 사막여우 닮았지 않습니까? 예. 자, 일단 딱 보시면은 우리 백쥐 부부, 우리 잉꼬 백쥐 부부 친구들의 이 집이 달라졌어. 나 진짜 정말 너 나오자마자 그렇게 처묵처묵 할 거야? 너 진짜. <laughs> 쩝쩝거리면서 아주 그냥. 예, 우리 백쥐 친구들의 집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우리 햄스터들이 사는 약간 이런 환경으로 좀 바뀌었죠. 이제 밥그릇, 그 다음에 저기는 목욕, 예, 목욕 그릇, 그 다음에 목욕 모래고요. 저거는 햄스터용 목욕 모래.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다시피 은신처, 은신처 해서 밑에는 톱밥으로, 이 톱밥 같은 경우는 사실 이 먼지가 잘 생기지 않고, 예, 그런 베딩으로 사용했다는 점. 자, 그래서 옛날에는 요 정도 높이 된 그 황토를 사용해서 우리 황토에서 백쥐 기르기 영상이 있었는데, 사실 이 본 영상 보시고 좀 약간 안타까우신 분도 계실, <laughs> 야, 니 싸우지 마. <laughs> 밤 여기 많아요. 여기 많은데 그거 왜 하나 가지고 싸워. 몇몇 분들은 이제 아예 황토에서 키우는 거 보려고 구독한 건데 너무해요 토픽님 막 이렇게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저도 이제 안 그러고 싶은데 <laughs> 이게 사실 황토라는 게 좋아요. 물론 좋습니다. 이제 영상에서 몇 번 소개됐다시피 이제 애들이 여기서 살다 보면은 이제, 황토에서 살다 보면 자연 습성 그대로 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부분이 정말 많은데, 이게 황토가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황토에서 사는 건 좋은데 살면은 이 친구들이 여기 굴파고 저기 굴파고 막 계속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게 굴이 점점 무너져요. 예, 여기 있다가 무너지고 저기다 만들면 저기서 무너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황토가 좀 초토화가 되더라고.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초토화 돼가지고 제가 요거는 황토를 또 보수 작업을 해야 돼서 새로운 황토를 주문을 해서 새로운 황토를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그 황토를 이용해서 새로운 황토를 이용해서 보수 작업을 해서 좀 더 멋있게 이거보다 좀 넓은 사육장을 통해서 좀 더 멋있게 그렇게 해서 황토 사육장을 좀 제대로 만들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좀 예비로 이 친구들 그래도 황토에서 그대로 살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거 물 먹는 거 봐. 네. 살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제대로 된, 그래도 좀 제대로 된 사육장에서 이렇게 사육을 일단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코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이거 코맹맹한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 환경은 괜찮아요. 예, 나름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 백쥐 친구들이 기존의 먹이로 이용되어 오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먹이로 이용될 경우에는 굉장히 정말 아, 정말 진짜 이건 좀 심했다 할 정도의 그런 사육장에서 자라거든요. 근데 사실 이 정도 사육장은 정말 괜찮다는 점. 먹이도 굉장히 풍부하고 물도 공급이 되고 목욕모래로 해서 털갈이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인신처는 두 개를 줌으로써 좀 더 넓은 이 숨을 공간을 만들어주는 점, 이렇게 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청소를 거의 이틀 전에 했는데 벌써 저렇게 목욕물에는 박살을 내놓고 먹이는 방금 준 건데 어쨌든 먹이는 정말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임신 아마도 이제 곧 있으면 조금 이 암컷 친구가 임신을 좀 할 것 같은데, 네, 뭐 임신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네, 뭐 임신을 하게 된다면, 임신하고 출산을 하게 된다면 그 장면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교육적인 부분이니까요. 이게 뭐 이 친구들이 뭐 제가 번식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이랑 같이 뭔가 햄스터 키우듯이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얼씨구 먹이 들고 여기 갔다가 이제 굴에 들어가죠. 자기 굴에. 저기 보시면은 저렇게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자, 이렇게 먹고 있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황토 영상에서는 이게 이 급수기가 없어가지고 애들이 수분을, 이 물을 어디서 공급을 받냐라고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그 황토 영상에서는 촬영 때문에 이제 이 급수기를 뺀 거고, 제가 사실 요렇게 해가지고 급수기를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예, 우리 쥐들이 굉장히 정말 물이 없으면 죽어요. 사람도 그렇지만 물이 없으면 정말 일주일도 못 버팁니다. 그래서 죽기 때문에 물은 항상 이렇게 신선한 물을 공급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틀마다 한 번씩 신선한 양배추를 공급을 해줌으로써 이 친구가 이제 섬유질과 수분을 공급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이 정도만 돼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백쥐는 왜 쳇바퀴가 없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물론 쳇바퀴를 넣어주면 좋지만 굳이 넣어줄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 친구들은 사실 햄스터랑 굉장히 다릅니다. 햄스터는 뭔가 좀 근육보다는 지방이 좀 많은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좀 많이 운동을 하면서 건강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지방보다는 근육이 좀 많은 친구들이고, 그리고 실제로 digging이라고 하죠. Digging. 네, 우리 햄스터들도 그렇고 이 설치류들이 digging이라는 걸 하는데, digging이 뭐냐면 영어로 판다는 뜻이거든요. 요런 톱밥을 막 파! 그런 행위 보셨죠, 여러분들? 전에 있던 황토 영상에서도 digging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 digging을 위해서 저렇게 목욕물에 놔준 거고요. 저 목욕물에 저렇게 놔주면은 목욕도 하지만 그 와중에 동시에 막 팝니다. 저 목욕 모래를. 그럼으로써 운동도 되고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풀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제가 좀 bedding을 조금 두껍게 깔아준 이유가, 원래 이 정도로 깔아줄 필요는 없는데 좀 두껍게 깔아준 이유가 digging 행위를 통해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운동도 하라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햄스터들도 운동신경이 좋고, 그리고 이거 물 먹는 거 봐. 네, 운동신경이 좋고 또 굉장히 재빠르지만 이 친구들은 햄스터 친구들이랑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빠른 친구들이에요. 운동신경이 정말 좋기 때문에 꼬리 하나로도 진짜 중심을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쳇바퀴 같은 걸로 운동을 시켜주지 않아도 되고요. 네. 아이고. 자, 그래서 이 환경은 진짜 괜찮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좀 키우다가 이 암컷 친구가 좀 있으면 출산을 좀 진행을 할 것 같아서, 출산을 좀 할 것 같아서, 근데 출산이 되면은 이제 출산이 될 때까지, 임신과 출산이 될 때까지는 일단 여기서 좀 키우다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면은 제가 황토를 다시 이제 다시 해서, 네, 황토를 요 정도 이렇게 깊게, 아주 그냥 깊게 깔아서 그렇게 다시 옛날의 모습, 황토 사육장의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은 물을 굉장히 많이 먹어요. 이 친구들은 먹이도 많이 먹지만 그 동시에 물도 굉장히 많이 먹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물을 항상 이렇게 신선한 물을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네, 굉장히 또 물을 이렇게 잘 먹는 모습 보이시죠? 네. 자, 어쨌든 간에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재밌는 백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백쥐 친구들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또 이제 이 친구들이 굉장히 인꼬 부부예요. 많은 분들이 몇몇 분들이 아, 애들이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진짜 인꼬 부부입니다. 정말 사이가 좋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쥐들의 경우에는, 설치류들의 경우에는 좀 약간 동족 포식이 좀 심하고, 그리고 자기 영역이 굉장히 잘 나눠져 있는 친구들이에요. 영역에 관해서 굉장히 민감한 친구들이고 영역 분쟁이 좀 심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사이좋은 암수를 넣어놔도 막 싸우거나 물어 죽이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쥐들이 그렇기 때문에. 네. 근데 이 친구들은 그렇지 않고 굉장히 사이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도 좀 많이 보면서 깜짝 놀라고 있어요. 이 정도까지? 네. 백쥐 친구들이 너무 사이가 좋아가지고 지금 정말 알콩달콩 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네. 아이고, 진짜. 이 친구들도 또 이렇게 꼬리가 너무 징그러워요, 뭐 눈이 징그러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햄스터만큼 또 진짜 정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점, 네, 그런 것도 포함이 되고 하얗고 아주, 네, 귀엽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온순해요. 이 친구들은 사람을 한 번도 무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뭐 자기가 엄청나게 위협받지 않는 이상 한 번도, 여기 들어갔죠? 네, 한 번도 정말 사람을 물지 않습니다. 굉장히 온순하고 또 사회성이 굉장히 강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모여다니는 걸 좋아하고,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착한 친구들이에요. 우리 햄스터 친구들, 우리 뚠뚠이만 봐도, 아, 정말, 아, 뚠뚠이는 좀 착하죠. 뚠뚠이는 이제 유기 햄스터라서 제가 이제 밖에서 데려왔는데, 유기 햄스터 친구는 굉장히 진짜 정말 핸들링도 잘 되고, 우리 뚠뚠이 친구는 굉장히 착한 친구인데, 이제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지. <laughs> 되게 좀 많이 먹죠. 예, 많이 먹기도 하고 좀 성격이 좀 싸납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은 정말 그렇지 않아요. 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에게 카카오톡으로 영상을 공유 버튼 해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까요? 안녕.